40이 넘으면 우리는 너무 많은 신호를 받습니다. 회사에서는 후배가 먼저 승진합니다. 그것은 신호입니다. 너는 이제 끝났다는. 집에서는 아내가 한숨을 쉽니다. 그것도 신호입니다. 너는 더 이상 기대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동창회에서는 누군가 자랑합니다. 연봉, 직급, 자산. 그것 또한 신호입니다. 너는 평균 이하라는. 우리는 이 신호들을 받아들입니다. 거부하지 않습니다. 의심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그 신호들이 우리를 만듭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마침내 우리는 그 신호가 보내는 메시지 그대로 살아갑니다. 평균적인 사람으로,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 사람으로. 하지만 혹시 그 신호들이 거짓말은 아닐까요? 우리는 잘못된 신호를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가둬버린 건 아닐까요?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은 상당 부분 타인의 판단에서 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에 반복되는 평가로 자신의 모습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울을 봅니다. 하지만 그 거울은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눈빛 속에 있습니다. 낮은 점수를 받는 사람들은 부정적인 환경의 신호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 신호는 반복됩니다. 너는 안 돼. 너는 부족해. 너는 재능이 없어. 그럴수록 그들은 확인하게 됩니다. 이곳이 자신이 성공하기에 적합한 곳이 아니라는 것을, 이 세계가 자신을 위한 무대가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부정적인 신호들은 악순환이 됩니다. 더 경쟁에서 밀려나게 만듭니다. 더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반대로 높은 평가를 받는 사람들은 어떤가요? 그들은 긍정적인 신호를 받습니다. 너는 잘하고 있어. 너는 충분해. 너는 재능이 있어. 그 신호는 선순환이 됩니다. 더 자신감을 갖게 합니다. 더 도전하게 만듭니다. 누군가의 낮은 위치와 무너진 열등감은 반대의 사람에게는 조용한 우월감과 성취감이 됩니다. 환경의 신호가 누군가에게는 선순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악순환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차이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우리는 지금 무수히 많은 타인의 신호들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신호가 현실을 만듭니다. 누군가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이 당신의 가능성을 결정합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보내는 기대가 당신의 미래를 만듭니다. 이것을 피그말리온 효과라 부릅니다. 기대가 현실이 되는 힘. 교사가 학생에게 기대를 보내면 그 학생은 실제로 성장합니다. 더 많이 질문받고 더 오래 기다려지고 더 자주 격려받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부정적인 신호는 부정적인 현실을 만듭니다.
우리가 받아온 신호들. 너는 안 돼. 너는 부족해. 너는 평균 이하야. 그 신호들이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그 신호를 받아들였고 그대로 살아왔습니다. 의심 없이, 저항 없이. 하지만 만약 우리가 그 신호를 차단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우리가 그 신호를 거부하고 오직 우리 자신의 내면에만 집중한다면, 잡음을 차단하면 완전하게 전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념은 모두가 재능이 없다고 단정 지은 것에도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지점은 외부인들의 평가에 신경을 쓰지 않고 부정적인 신호를 차단하고 본인만의 성장 곡선을 만드는 것입니다. 나에 대한 집중이 평균적인 그래프를 뛰어넘어 새로운 자신을 만듭니다. 부정적인 신호를 차단하는 것은 개인의 내면적 힘에 다가가게 합니다. 신호를 차단한다는 것은 세상의 소음을 끄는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판단을 멈추는 일입니다. 평균이라는 잣대를 내려놓는 일입니다. 그리고 오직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일입니다. 자기 스스로에 대해 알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 잘 알지 못합니다. 오히려 주변에 반복되는 평가로 자신의 모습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진짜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그 평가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신호들을 차단해야 합니다. 현재의 위치가 자신의 전부가 아니라고 믿는 것은 차단의 막과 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 순간의 평가가 나의 전부가 아니라고. 이 숫자가 나의 가능성을 말해주지 않는다고. 나는 아직 성장할 수 있다고. 그렇게 믿는 순간 나를 향했던 부정적인 신호는 차단됩니다. 그리고 모든 변화는 온전히 자신 내면에서 일어납니다. 지금 환경의 신호를 차단하고 목표에 온전히 집중한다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것은 극적인 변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조용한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일어나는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확실합니다. 당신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호를 받는 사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부정적인 신호를 차단하고 자신만의 성장 곡선을 만드는 사람에 대해. 하지만 우리는 동시에 신호를 보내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보내는 한숨. 그건 역시 신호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바라보는 실망의 눈빛. 그것도 신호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던지는 평가. 너는 이미 늦었어. 너는 재능이 없어. 너는 평균 이하야. 그 모든 것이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가 누군가를 만듭니다. 누군가의 가능성을 닫습니다. 누군가의 미래를 정해버립니다.
당신의 아내에게, 당신의 아이에게, 당신의 후배에게. 당신이 보내는 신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긍정의 신호입니까? 부정의 신호입니까? 기대의 신호입니까? 체념의 신호입니까? 당신이 누군가에게 긍정의 신호를 보낸다면 그 사람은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기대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그 사람은 변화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가능성을 믿어준다면 그 사람은 평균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사회는 평균적인 시기에 가장 빛나는 사람들을 찾고 승자와 패자를 나눕니다. 하지만 그 사회가 보내는 신호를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어떤 신호를 보낼 것인가도 우리의 몫입니다. 모두의 빛은 상당히 다양하게 그리고 다르게 켜집니다. 어떤 사람은 일찍 빛나고 어떤 사람은 늦게 빛납니다. 어떤 사람은 밝게 빛나고 어떤 사람은 은은하게 빛납니다. 그 신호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라서 각자의 성적표에는 상당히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사회가 규정해 놓은 우리의 한계가 정작 실제 우리의 한계와는 다릅니다. 사회는 말합니다. 40이 넘으면 새로운 것을 배우기 어렵다고. 50이 넘으면 이미 늦었다고. 하지만 그것은 사회의 편견입니다. 평균이라는 허구입니다. 실제로 당신의 한계는 그것보다 훨씬 멀리 있습니다. 당신이 아직 시도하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사회가 보내는 신호를 받아들일 것인가, 차단할 것인가. 그것이 당신의 한계를 결정합니다. 출발선이 좋지 않았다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더 깊은 집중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회는 당신의 노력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성장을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그 신호를 차단하고 당신만의 길을 가면 됩니다. 당신만의 속도로, 당신만의 방식으로. 평균에 속지 마십시오. 평균은 당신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평균은 당신의 가능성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신호에 속지 마십시오. 단지 누군가의 판단일 뿐입니다. 신호를 차단하십시오. 환경의 소음을, 타인의 평가를, 사회의 편견을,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만 집중하십시오. 온전히, 깊이, 천천히. 모든 변화는 온전히 자신 내면에서 일어납니다. 지금 환경의 신호를 차단하고 목표에 온전히 집중한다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당신도 누군가에게 신호를 보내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눈빛이, 당신의 말이, 당신의 태도가 누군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가능성을 열거나 닫고 있습니다. 긍정의 신호를 보내십시오. 기대의 눈빛을, 가능성의 말을. 그것이 세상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평균을 넘어서는 시작입니다. 신호를 차단하고 깊이 몰입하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는 빛의 신호를 보내십시오.